세포라가 왔습니다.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여러분 이거 그냥 사세요. 인기 많다고. 코랄 핑크 쉬머 빔이더라고요. 뭐야 이 핀터레스트 감성은? 자색 고구마가 이렇게 예쁠 일이냐고요. 집착 찐템이라고요. 아, 컬러 기절해 진짜 기절해. 혹시 고객님 저렴한 거 말고 비싼 것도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뮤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다 찍고 오프닝을 촬영 중인데요. 미리 준비했던 멘트 싹 버리고 얘기할게요. 오늘 꿀템 대거 등장 예정이에요. 그리고 뒤로 갈수록 그라데이션으로 초초초 흥분을 할 예정인데요. 왜냐면 촬영 중에 세포라가 왔거든요. 예정에 없던 리뷰를 해서 지금 엄청 신난 상태예요. 그리고 이번에 쇼핑한 거 진짜 대성공했습니다. 오늘 봄색조 맞이 get ready 보여드리면서 신상들 같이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새 빠진 립밤부터 발라놓을게요. 투쿠 리턴 투 베베 립밤이고요. 이거 구독자님이 전에 추천해주셨던 건데 이게 플럼핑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바세린 같은 제형인데 끄덕끄덕하면서 되게 쓰기 괜찮아요. 저는 이걸 주로 밤에 쓰는데 입술 컨디션이 좋아야 하는 날에는 계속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또 립밤 미친 자라서 여러 가지를 모아놓고 찐텐 리뷰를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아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기초는 이거 써줄게요. 벤튼 구아바 수분 진정 크림이에요. 제가 패드 중에 제일 잘 쓰는 게 구아바 패드인데 이거 쓸 때마다 아니 이거 수분크림은 안 나오나? 좀 더 라이트한 제형으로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다 염불 외우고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출시가 됐어요. 화장에 잘 먹고 수분감이 넘치는데 오일리하지 않아요. 되게 산뜻한 마무리감이거든요. 건성에 제가 썼을 때 라이트하다는 느낌을 받았으니까 수부지분들도 무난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게 soothing 제형이라 지금부터 딱 여름까지 되게 잘 쓸 크림이에요. 정말 어딜 써도 무난한 크림이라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순하고 데일리한 수분 기초. 선크림은 거의 다 썼는데 제 인생템 보여드릴게요. 제가 세 통째 비운 에뛰드 순정 디렉터 수분 선크림입니다. 이게 제 정착된 필수. 디렉터 파이님이 개발하신 선크림인데 이게 유기자차, 무기자차 라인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다 써봤는데 이 유기자차 라인이 훨씬 잘 맞더라고요. 일단 화장이 너무 잘 맞고 안 밀려요. 그냥 로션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쓱쓱 펴바르기가 너무 좋고 미끌거리지 않고 유분감도 적당하고 그렇다고 뻑뻑하지도 않고 제가 선크림만 쓰면 항상 트러블이 나서 아예 안 쓰고 다녔거든요. 저처럼 선크림 쓸 때 피부가 일어나서 힘드신 분들은 디렉터파이님이 개발하신 에뛰드 수분 선크림을 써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좋은 게 선크림은 원래 팍팍 발라야 되잖아요. 팍팍 써도 피부에 잔여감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요거 베이스부터 제가 할 말이 아주 아주 많아집니다. 제가 요즘 미친듯이 꽂혀서 사용 중인 조합이에요. 바이에콤 EGF 비비크림에 매드피치 스타일핏 파운데이션 1호 사용해줄게요. 아니 제가 친한 동생이랑 약속이 있어서 만났는데 멀리서부터 그 친구 피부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보자마자 야, 너 피부 뭐야? 진짜 피부 속부터 너무 예쁜 그 속광부터 차오르는 그 광 아시죠? 샵에서 공들여서 바른 그 베이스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물어보니까 저도 가지고 있는 조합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차이 알잖아요. 내가 그냥 집에서 호로록 바른 베이스 느낌이랑 샵에서 공들여서 탄탄하게 쌓아올린 베이스 느낌, 진짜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당장 섞어 써봤는데 그날부터 와, 제가 맑은 날도 써보고 흐린 날도 써보고 비 오는 날도 써보고 다 써봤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이게요, 쌓으면 쌓을수록 예뻐요. 보세요. 매드피치 파데 자체가 굉장히 얇거든요? 커버력은 낮은데 이걸 비비랑 섞으니까 묘하게 요철이랑 모공 커버가 더 잘 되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쌓으면 쌓을수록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요. 진짜 이 비비는 어떤 파데랑 써도 시너지가 너무 좋은데 제가 섞었던 조합 중에서 매드피치랑 섞으니까 피부 표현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고 나갔을 때 오늘 피부 너무 좋다고 팩을 쓴 거냐 뭘 쓴 거냐 너무 실키하고 피부가 너무 예쁘다고 스킨케어를 바꾼 줄 아시더라고요. 저 보통 피부에 이렇게 두껍게 쌓으면 두께감 때문에 되게 안 예뻐 보이거든요. 피부 자체가 얇아서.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도톰하게 쌓아도 원래 파데 자체가 얇아서 두께가 없어요. 그리고 지속력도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안 무너져요. 너무 좋아. 이렇게 앞볼 쪽은 제가 한 번 더 쌓아줬거든요. 갑자기 피부 표현 너무 대박이죠? 요새 이렇게 베이스 바른 맛이 난다니까요. 이 조합 핵강추드려요. 집에 있으시면 꼭 이렇게 한번 섞어보세요. 이 자연스러운 광, 피부 표현하며 커버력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얼른 컨실러랑 쉐딩하고 올게요. 훨씬 깔끔해졌죠? 눈썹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브로우 쓸게요. 루리디아 이지 디테일 브로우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요새 브로우는 이것만 써요. 얇고 자연스럽고 컬러감도 좋고요. 얼마 전에 오특 행사에서 인스타 스토리로도 정보 올렸었는데 저도 이거 다 쓰면 재구매할 거예요. 진짜 자연스럽죠? 사각사각 잘 그려지는데 진해지지 않아서 눈썹이 얇으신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저처럼 눈썹이 모질이 많고 두꺼우신 분들도 두루두루 만족하실 만한 브로우예요. 여러분 봄 팔레트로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NDR 섀도우 팔레트 미들노트예요. 요새 제가 핑크 느낌에 급 빠져있어요. 봄 되니까 화사한 게 끌리더라고요. 이거 진짜 예뻐요. 발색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의 핑크 코랄, 중명도 중채도의 컬러 구성이에요. 9컬러 모두 활용도 높은 구성인데 자잘한 펄도 예쁘고 쉬머 핑크빔도 정말 예뻐서 사용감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 데일리 팔레트예요. 근데 이게 품절돼서 재입고가 5월이래요. 왜죠? 일단 저는 이 베이스 컬러 두 컬러를 섞어서 넓게 깔아줄 거예요. 이 팔레트가 쓰기 편한 게 베이스 컬러도 너무 부옇고 하얗게 뜨지 않아서 전체적인 톤을 이렇게 맞춰주기가 좋더라고요. 톤 정리 정도로 이렇게 깔아줬고요. 이 가운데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걸로 전체적인 색감을 넣어줄 거예요. 벌써 약간 로지 로지 붉은 느낌이 올라오죠? 요새 이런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로즈 브라운 느낌보다는 살짝 핑크 로지 느낌? 좀 봄 느낌에 빠져있어요, 제가. 애교살이랑 이어서 너무 예쁘죠? 되게 자잘한 펄이 콕콕 박혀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는 컬러예요. 그리고 이 컬러로 소프트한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간 듯 안 들어간 듯 살짝살짝만 터치해줘도 자연스러운 음영이 생기더라고요. 요새 아이 메이크업 미들 노트로만 하는데 사진 찍을 때마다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은은하게 물든 그런 봄꽃 수채화 느낌? 수채화 팔레트? 아이라인은 제가 잡고 그려야 해서 그리고 올게요. 제가 이번에 듄 파트 2를 봤거든요. 아이맥스로 두 번이나 봤는데요. 처음에 영화를 보고 난 감상은 턱이 아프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그 러닝타임이 되게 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2시간이 넘었던 것 같아요. 이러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장대한 스케일에 압도돼서 뜨거운 에너지에 압도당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거 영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떤 열기인지. 그리고 대망의 핑크 쉬머빔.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걸 저는 하이라이터로 써줘도 되게 예쁘겠더라고요. 헉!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이게 진짜 핑크핑크한 쉬머빔이라서 소량을 터치해줘야 되는데요. 아, 너무 예쁘다. 그쵸? 근데 이렇게 핑크톤 메이크업 할 때는 왠지 색감을 이어주고 싶잖아요. 살짝 눈 밑에도 해줘볼게요. 진짜 살짝 바를 거예요. 티가 나는 듯 안 나는 듯. 네, 딱 이렇게만 해줄 겁니다. 그리고 뷰러, 시모먼트 뷰러 써줄게요. 요거 아주 핵꿀템이에요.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드렸었는데 요새 저의 속눈썹을 책임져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제가 썼던 뷰러 중에서 이게 제일 좋아요. 이거 뷰러 근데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그리고 뷰러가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안 처져요. 저 보통 뷰러 하면 꼭 한쪽 하고 마스카라 해놓고 그 다음에 뷰러 했거든요. 처져서. 근데 요거는 양쪽 다 뷰러를 해놓고 마스카라를 해도 안 처지더라고요. 뷰러만 해줬는데도 눈이 바짝 살았죠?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 뮤드 인스파이어 볼륨 컬링 마스카라 블랙이에요. 이게 안 뭉치고 속눈썹도 많아 보이게 해주는 느낌이라 얘로 정착했습니다. 진짜 가볍게 쓸어줘도 너무 속눈썹 모양을 잘 잡아줘서 저처럼 마스카라 똥손분들은 너무 잘 쓰실 거예요. 그리고 언더도 얘가 한 곳 안 한 곳인데요. 너무 괜찮죠? 뮤드가 마스카라 맛집이에요. 내추럴하게 마스카라 해봤고요. 그리고 대망의 블러셔! 크리에이터 뽐내님과 매드피치가 공동 개발한 무드 믹스크림 블러셔 3종이에요. 차례대로 누드 플러쉬, 타로 플러쉬, 블루밍 플러쉬고요. 누드 플러쉬는 베이지 톤의 봄에 쓰기 좋은 누드 색감인데 웜 톤 추천입니다. 뉴트럴 플러쉬랑 비교해보면 붉은기가 빠지고 따뜻한 노란기가 살짝 추가된 색감이 누드 플러쉬예요. 타로 플러쉬는 자색 고구마를 연상시키는 보랏기 낭낭한 퍼플 블러셔예요. 이거 아주 독보적인 색감입니다. 블루밍 플러쉬는 딸기 우유를 연상시키는 라이트한 핑크 색감이에요. 확신의 쿨 톤 추천입니다. 하지만 섞었으면 웜 쿨 경계가 오묘해져서 원하는 무드를 조합하는 재미가 있는 블러셔예요. 추천 조합으로 보여드릴게요. 누드 플러쉬, 타로 플러쉬 조합입니다. 물든 듯한 말린 장미 컬러를 연출할 수 있고요. 타로 플러쉬, 블루밍 플러쉬 조합입니다. 화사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쿨 톤 핑크를 연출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저는 오늘의 무드와 어울리게 누드 플러쉬와 타로 플러쉬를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말린 장미 조합? 놓칠 수 없죠? 텍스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텍스처가 진짜 얇아요. 얇으면서 주름 사이사이에 밀착되면서 색감이 올라와요. 누드 플러쉬는 발색할 때보다 볼에 얹었을 때 좀 더 뽀얀 복숭아빛 컬러로 올라오죠. 이번에 블러셔의 해인 것 같아요. 요새 블러셔 예쁜 거 왜 이렇게 많아요? 무슨 일이에요? 의외로 이번에는 팔레트들보다 블러셔, 립 이런 것들이 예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번에 나온 신상 색조들이 제가 확 끌리는 게 없어서 많이 안 샀거든요. 좀 심심한 느낌? 밍숭맹숭한 느낌? 그게 그거인 느낌 아시죠? 작년에 샀던 거랑 비슷하고 재작년에 샀던 거랑 비슷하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눈길을 확 잡아끄는 신상이 부족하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요거 발라볼게요. 이게 진짜 뒤집어지게 예쁘더라고요. 퍼플기가 도는 블러셔인데 이게 자색 고구마! 오늘 이 뮤트 핑크 메이크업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세상에 자색 고구마가 이렇게 예쁠 일이냐고요. 제가 요새 블러셔 강조 메이크업에 빠져있어서 이건 좀 봐주세요. 더 바르고 싶어요. 아, 너무 예쁘다. <gasps> 어떡해. 너무 예쁘죠? 근데 오늘 갈 데 없는데? 저 오늘 그냥 촬영하려고 카메라 킨 거거든요. 근데 너무 놀러 가고 싶어. 어떡해? 와. 이번에 나온 3종이 서로 믹스하기 좋은 컬러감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다 섞어보려고요. 살짝 코랑 이어가지고 이렇게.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러 번 덧바르고 있는데도 얼룩이 안 지죠? 아니 뭐야 이 핀터레스트 감성은? 미쳤다.
눈화장을 죽여놨더니 블러셔를 엄청 많이 하고 있네. 예쁜 걸 바르면 더 바르고 싶고 좀 더 색감을 올리고 싶고 그렇잖아요. 이건 어쩔 수 없어. 어때요? 가을 뮤트가 쓰기에도 너무 괜찮은 조합이죠? 이 조합입니다. 너무 뒤집어지게 예쁘네요. 요거 매드피치 블러셔 전 색상은 제가 쇼츠로 한번 찍어볼게요. 아니 여러분, 촬영하다가 택배가 왔어요. 세포라가 왔습니다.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세포라 철수 소식 다들 들으셨죠? 이게 5월 초에 철수해서 지금 매장이랑 온라인 다 난리가 났잖아요. 품절 대란. 그냥 이제 없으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 다 직구해야 돼요. 가까운 매장 있으시면 미리미리 가서 얼른 사놓으세요. 제가 사실 세포라 컬렉션을 털러 갔다가 핵꿀템을 발견했지 뭐예요? 이 두 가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몇 개 보여주셨는데 얘가 진짜 봄에 쓰기 딱 좋은 코랄 핑크 쉬머 빔이더라고요. 세포라 컬렉션 374번이고요. 매장에서 발색해봤을 때는 홀리카 홀리카 키티랑 비슷한가 싶었는데 매장빛이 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예 다르네요. 그래도 저는 애교살에 쓰려고 샀으니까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shimmery한 핑크빔의 골드톤의 자잘한 펄이 반짝반짝 빛나서 따뜻한 느낌의 핑크로 쓰기 좋을 섀도우예요. 요거 봄, 여름에 하나만 발라도 차르르하다고 매장 직원분이 아주 극강추를 해주시더라고요. 요것을 애교살에 톡톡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 애교살 강조하는 거 조금만 봐주세요. 신나는 날이잖아요. 매장 간 김에 다른 것들도 털어오려고 했는데 세상에 발빠른 코덕분들이 이미 다 알만한 것들을 사가셨더라고요. 이거 주세요 할 때마다 품절입니다. 저 이거 테스트 좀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아, 그거 재고 없어서 빼놨어요. 이러시더라고요. 일단 묻어나오는 컬러는 요 정도 되고요. 벌써 브러쉬에 묻은 것만 봐도 예쁘지 않아요? 헉! 뭐야? 뭐야 이 존예탱구리는? 매장 직원분이 이거 진짜 인기 많다고 온라인에 재고 있으면 꼭 사라고 하셨거든요. 여러분 이거 그냥 사세요. 너무 예뻐요. 아니 세포라 이렇게 데일리하면서 아름다운 봄에 쓰기 딱 좋은 섀도우가 있네요. 이게 사실 발색해볼 때는 약간 아, 너무 화려한가 싶었는데 아니요. 너무 데일리한데? 너무 예쁜데? 펄이 진짜 자잘해서 오히려 과감하게 써도 좋을 느낌이에요. 이야, 이거 너무 예쁘다. 생각보다 그렇게 핑크기가 올라오지 않죠? 약간 핑크가 살짝 비치면서 빛 반사될 때 핑크가 보이는 느낌? 확실히 따뜻한 느낌의 핑크예요. 핑크인데 다채로워. 저 지금 저 앞에 거울 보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전체적인 무드를 체크하면서 하려고. 이게 카메라에 담길진 모르겠는데요. 핑크 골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더 예쁩니다. 여러분 이 섀도우는 보시면 get하세요. 374번 프롬 데이트고요. 재고가 상해서 온라인이랑 매장 둘 다 보셔야 해요. 그리고 같이 추천받은 립 라이너도 왔어요. 제가 이거를 진짜 손 떨면서 샀거든요? 후다뷰티 립 컨투어 2.0이에요. 이 립 라이너가 세포라 직원들끼리만 아는 꿀템이래요. 후다뷰티 하면 뭔가 데일리로는 엄하고 화려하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이걸 그렇게 강추하시더라고요. 이게 제가 사본 립 라이너 중에 가장 가격 깡패였어요. 35,000원. 근데 세일도 안 해. 그 립 라이너에 35,000원 투자하기 쉽지 않잖아요? 전 주로 10,000원대 쓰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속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밥 먹으면 사라지니까 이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갖고 다니면서 수정하기도 그렇고. 원래는 이제 추천받아서 세포라 컬렉션 립 라이너가 지속력이 핵깡패래요. 근데 갔는데 색감이 되게 또 베이지는 너무 누렁누렁하고 직원분이 이게 지속력이랑 색감이 깡패라고 이쪽으로 저를 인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저는 muted 핑크 컬러 골랐고요. 이게 진짜 이런 컬러감이에요. 되게 데일리하죠? 후다뷰티에 이런 색감이 있다니. 이 립밤을 살짝 지우고 발라볼게요. 어떡해. 이거 그냥 제 입술색인데요? muted 핑크? 와, 진짜 부드럽게 너무 쑥쑥 잘 그려지고요. 아니 뭐가 이렇게 부드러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지금 립 라이너만 그려놓고 이런 말 하기가 좀 그런데 이걸 찾게 된 것도 되게 웃겨요. 제가 이렇게 막 립 라이너 테스트 해보고 있었는데 직원분이 보시다가 혹시 고객님 저렴한 거 말고 비싼 것도 괜찮으세요? 아 그럼요! 그래서 갔더니 저는 아나스타샤나 립 라이너 유명한 브랜드로 데려가 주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후다! 갑자기 후다? 제가 후다뷰티는 팔레트만 써봤거든요. 팔레트만 두 개가 있으니까. 근데 립 라이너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이게 색감이 MLBB 로즈톤을 제가 애타게 찾고 있었는데 헉, 뭐야? 그 사이에 픽싱됐어요. 안 지워지는데요? 어머. 보이세요? 어! 안 지워져요. 그 사이에 픽싱됐어요. 미쳤다. 이 라인 컬러 중에서 핑크 컬러가 또 있었거든요. 제가 그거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 muted 핑크 바로 옆에 있는 아이였어요. 그 라인 한번 싹 테스트해보는 거 진짜 격렬하게 추천드립니다. 부드럽고 크리미한데 안 번진다. 지속력도 엄청 좋대요. 근데 지속력 좋게 생겼어요, 벌써. 질감부터가. 아, 입술만 보면 진짜 그 틱톡에서 나온 언니들 아니에요? 가려볼까요?
다음은 제가 아주 애정하고 본품 출시 연불 외면서 몇 달째 스토킹 하다가 마침내 품에 안은 딘투 블로글로이 립 틴트 217번 팍스 로마나입니다. 이거 얼마나 제가 말하고 다녔으면 번호가 입에 붙어요. 217번. 이거 미니 사이즈 샀다가 다 써가지고 버리지도 못하고 아까워서 그냥 미련 남아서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내줘도 될 것 같아요. 제 베이스 립으로 이것만한 틴트가 없어요. 이게 소리 소문 없이 본품 출시가 됐더라고요. <gasps> 여기 절반만 발랐어요. 너무 예쁘죠? 아, 컬러 기절해, 진짜 기절해. 이번에 산 립 라이너랑 너무 잘 맞지 않아요? 완전 그냥 MLBB 그 자체인데 이거 베이스 립이지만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 이게 이렇게 컬러감이 올라온다니까요? 이거 어느 날 올영 들어가니까 오특으로 있어서 냉큼 구매했는데 말이 필요 없죠? 너무 예쁘죠? 제 입술 컬러랑 지금 찰떡인데 제 입술에 올리면 약간 핑크기가 올라오더라고요. 립 라이너 새로 썼더니 입술이 막 확장된 기분이라 약간 지금 그 적응의 기간이 필요한가 봐요. 약간 어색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 뮤트톤이세요? 그럼 이거 사세요. 이게 발색할 땐 베이지지만 입술에 올리면 약간 묘한 핑크빛으로 바뀌면서 색감이 살짝 탁해져요. 탁해 잘 받는 뮤트톤이다? 그럼 이거 사세요. 이거 진짜예요. 제가 늘 진짜 찐템을 소개해드리지만 이건 그중에서도 무려 집착 찐템이라고요. 사세요. 작년부터 영상에서 그렇게 집착을 해댔는데 이거 너무 만족해요. 너무 만족해. 이렇게 끝내기 뭔가 심심한데 하이라이터를 이 핑크빔을 살짝 얹어볼까요? <gasps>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저 여기 눈 앞머리 핑크빔 한 번만 더 쏠게요. 너무 예뻐서 견딜 수가 없어. 아니 이 팔레트 빨리 재입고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요새 나온 것보다 요게 제일 예쁩니다. 보세요. 요거 베이스로 깔아주기 너무 좋죠? 포인트 컬러, 소프트한 음영 컬러 있죠? 펄은 제가 요새 좀 잘 안 쓰고 있어서 요건 제외한데 이 핑크빔이 기깔나게 예쁩니다. 핑크빔, 핑크빔. 찐 핑크빔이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제 봄맞이 핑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섀도우, 블러셔, 립까지 색조가 오늘 너무 조화롭게 tone on tone 잘 맞는 느낌이라 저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보시다가 또 궁금하신 제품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세포라가 촬영 중에 이렇게 올 줄 몰랐거든요. 원래 오늘 세포라 리뷰할 생각이 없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세포라 닫기 전에 또 꿀템들 많이 많이 우리 서로 공유합시다. 닫기 전에 저도 또 다시 가서 발굴할 거 있는지 한번 싹 또 이렇게 보고 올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 매거진으로 또 들고 올게요. 안녕!